자, 우리 집 바로 건너편, 도로 건너편에 자, 이렇게 시원한 청정 자연의 계곡이 있습니다. 주택의 모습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접근성 상당히 좋아요. 울타리가 다 쳐져 있고 펜스 시공이 되어 있고, 바로 이 주택 측면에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이 차선 도로 바로 맞은편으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계곡이 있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에서 바라본 우리 주택의 모습이에요. 앞마당 공간 안쪽으로 이렇게 별채 창고 공간이 있어요. 자, 집 어, 측면 쪽 안쪽으로 이렇게 별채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그 추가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지의 면적들이에요. 어, 유실수들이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차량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집 마당까지. 사람 키 높이만큼 펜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견인이나 독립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주택 내부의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해요. 자, 방도 샤시도 잘 돼 있고 크게 수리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주택의 관리 상태 정도 보여드립니다. 자, 거실도 넓고 깔끔하죠. 자, 우리 주택의 전면 모습. 자, 주택의 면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필지가 총 세 필지로 구성이 됩니다. 우리 주택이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이쪽을 보고 앉아 있는 거죠. 남쪽을 보고 앉아 있습니다. 도로 방향, 하단부 방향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 거고, 주택이 앉아 있는데 아까 마당 공간이 이쪽에 있는 거죠. 그리고 자, 여기 이렇게 이 위쪽에 별채 같은 게 하나, 창고 같은 게 있었죠. 이 앞쪽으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뒤쪽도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자, 총 부지 면적이 삼백구십사 평에 달하는 도로 접근성 양호한 매물이에요. 자, 주택이 자리를 잡고 있고 앞쪽에 차고지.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한 필지가 되겠고요. 주택까지 대지가 한 필지가 되겠고, 조금 가서 여기 펜스 보이죠? 이 공간들, 이 공간들이 또 하나의 한 필지가 되겠죠. 그리고 주택 안쪽으로 뒤쪽으로도 창고가 또 올라가 있었죠. 위쪽으로. 자, 경작 공간 어디 있나요? 자, 보시면 주택의 후면부로도 넓은 안쪽까지 깊숙이 경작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마을이 돼 있고 차량 진입은 좋아요. 바로 들어오고. 자, 이 하단부로 맑은 계곡물이 흐릅니다. 자, 이 하단부로 청정자연, 아까 계곡 사진 제가 보여드렸죠. 자, 여름철이면 이렇게 아름다운 계곡 물줄기가 우리 주택의 도로 건너편에 흐르고 있습니다.
입지 조건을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여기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화천군까지, 군청까지는 어, 직선거리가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 춘천, 춘천까지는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춘천 아이씨에서 들어오시면 되겠죠. 춘천 아이씨에서 오 번 국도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한 사십 킬로미터 직선거리, 위치 정보는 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